확률로 소비 안 되도록 해주는 뭐 무의 길 중전, 닌자의 길 중전. 아, 이제 깨야 되겠네. 자, 영탄부가 뭐냐면 요겁니다. 사용하면 원거리 무기나 투척 무기를 사용해도 일정 확률로 화살과 탄약이 소모되지 않는다. 음, 예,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수행장 가야겠다, 그죠? 자, 수행장 갑시다. 무기 숙련도가 부족하네. 닌자의 길 중전 갑시다. 한주하고 싸우네요. 메모를 좀 해야겠습니다. 탄광 우미 보지 잡은 후 무의길 중전 오픈. 오케이, 적었어요. 메모 좀 했어요. 자, 얘는 쉬워요. 음. 얘는 쉽습니다. 일단 일단 왼쪽 버튼이 독을 발라요. 그 다음에 밑에 뭘 깔아요. 하단 공격 걸고 시계. 어, 뭐야 뭐야. 제가 말렸어요 이번에 밟혀가지고. 죽을 수도 있죠. 그렇죠? 자, 다시 독 바르고 이번에 제가 선방. 자식이 싸가지 없는 자식. 자, 우측으로 가고. 뭐야, 왜 이래? 오늘 왜 이래? 오늘 왜 이러지? 왜 이러지 얘가 오늘. 자, 독 바르고 쿠나이 던져줍니다. 하단 털고 시계 방향 돌고. 또 죽었네.
나 안 그랬는데 왜 이러죠 오늘? <laughs> 슬슬 짜증나네. 좋습니다. 하단 공격 해놓고 강냉이 한번 털어주고 빠지고 가드 치고 가드 치고 가드 치고 대시해서 때리다가 빠지고 이때 또 때리고 던질 때마다 가드를 아, 가까이 오면 안 돼. 독포적으로 죽었네. 자, 여기서 이제 이가셋을 모아야 돼요. 자, 일단 일단 여기서 이가셋을 모아야 됩니다.
立ち止まってる暇はな い。時は待ってはくれぬ。
풀셋 모을 때까지 털어야 돼요, 여기서. 음. 시간이 좀 가겠죠, 그러면. 자, 이제 중전이 됐기 때문에 인내 스킬이 개방됐을 거예요. 볼까요? 자, 스킬 봅시다. 자, 열렸죠. 타검법. 수리검 데미지가 육 퍼센트 증가한다. 일단은 쿠나이 술법 배우고 난사 쿠나이 배웁니다. 수리검을 배웁시다. 다 썼네요, 포인트. 칭호, 체력, 암리타, 요공, 스구모, 음향, 암리타. 자, 여기서 준비, 전투 준비 맨 아래 여기를 일 번에 저장을 합니다. 다음 방어구 빼고 아까 먹은 거, 아까 먹은 거 이가 장갑 락 걸고 이가 허벅지 락 걸고 요거를 이 번에 저장. 됐죠? 다시 일 번을 불러옵니다. 자, 다시 또 가야 돼요. 얘한테서 풀 세트을 만들어야 됩니다. 이가세 풀 세트을.
자, 풀 세트 만들 때까지 토크 안 하겠습니다. 다시 신발 나왔죠.
立ち止まってる暇はない。時は待ってはくれぬ。
왜 이가셋을 모으려고 하느냐? 세트 효과를 봐야 되기 때문에 모아야 됩니다. 그 왜 일도 하는 사람들은 서궁무쌍 모으잖아요. 음, 긴 곳에다고 그거 마찬가지입니다. 효과가 확 좋거든요. 자, 다시 이 번을 불러옵니다. 그리고 다시 세팅을 합니다. 락을 걸고요. 자, 아까 제가 육체 십이, 기량 십삼 찍었죠. 그죠? 맨 밑에 보세요. 장비에 필요한 육체 기량, 요거 때문에 찍은 겁니다. 그래서 요거 찍고 난 다음에 인내를 찍고 있는 거예요. 자, 세트 효과, 세 세트 효과 보고 있다. 그죠? 음, 일곱 세트 효과를 봐야 돼요. 다시 저장. 아, 불러와야죠. 자, 풀세트를 맞출 때까지 합니다. 지겹지만 계속 합니다. 풀세트 맞출 때까지. 꼭 있어야 돼요. 이거 셋이. 물론 뭐 쿠나이 안 하실 분은 상관이 없는데 쿠나이 할 분은 무조건 풀셋을 만들어야 된다. 자, 보는 게 지루할 거예요. 근데 제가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.
이제 고맙다 했다 임마. 아프다 임마. 나이스. 아, 이번엔 좋은 거 안 줬어. 아.
立ち止まってる暇はない。
안 하고 싶죠, 그죠?
時は待ってはくれぬ。
<laughs> 그래도 참아야 됩니다. 인내해야 돼요. <laughs> 왜 안 줄까? 줄 때까지 해야 됩니다. 참아야 돼요. 달리 인내가 아닙니다. 참으라고 인내입니다. 풀셋 맞춰야 돼요. 풀셋. 풀셋 얻어내야 됩니다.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요. 닌자의 길 중전. 갑시다. 또 독을 바르고 쿠나이를 던집니다. 따라 죽어요. 가족 기동. 나이스. 오케이. 사슬랏.
立ち止まってる暇はない。時は待ってはくれぬ。
저도 독 중독됐네. 자, 하나 둘씩 모이고 있죠. 야, 시간 잘 간다. 벌써 삼십 분이네요. 와. 자, 또 세팅을 합시다. 이 번을 불러와서 아까 먹은 게 머리였나요? 머리 못 먹었네. 가슴도 못 먹었고 무기를 먹었죠. 창도 좋은 거 먹었네. 오니키와 사슬라 사십사. 와우!
야, 제일 높은 템. 유후. 득템했네요. 그죠? 됐고, 요건 놔두고. 자, 이제 세 부위 남았습니다. 다시 저장. 다음에 일 번을 불러온다. 근데 방금 사슬로 좋은 걸 먹었으니까 바꿔야죠. 희소도순. 음. 요거 좋네. 오케이. 오케이. 제일 좋은 거. 요거는 이제 봉납할 거겠죠. 당연히. 필요 없는 거잖아요. 그죠? 이도도 좋은 게 나오면 좋은데 이거 다 봉납해야겠다. 이것도 필요 없다. 버리자. 음, 오케이. 거점, 신사, 봉납, 무기. 자, 무기 다 봉납해버렸어요. 능력 개화. 자, 인내 십오 찍어주고 어떡할까요? 주술을 찍을까? 어떡할까? 주술을, 주술을 찍, 찍읍시다. 오케이. 인내 십오 찍고 주술. 충전. 고고. 풀셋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독 바르고 쿠나이 던져주고 땅바닥에 깔아주고 가드 기다리고 이때 가서 때립니다. 예. 쿠나이 던져주고 독 바르고 깔아주고 이때 가서 때려주고 잡아서 독치고 끝. 오예! 칼 나왔습니다. 칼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한 부위 남았습니다.
立ち止まってる暇はない。
아니다. 머리하고 상이 남았네요.
時は待ってはくれぬ。
자, 거의 풀셋 다 됐어요. 이제 두 부위 남았습니다. 무조건 얻어야 돼요. 그 다음부터는 게임이 쉬워집니다. 풀셋을 얻은 다음부터.
지루하지만 얻어내야 돼요. 포기하면 안 됩니다, 절대로. 자, 다시 장비 가서 이 번을 불러온다. 이 번에, 자, 요게 이가셋. 자, 그 칼이에요. 끼웠죠? 뭐야, 칼 효과 왜 안 나와? 아, 안 꼈구나. 자, 장착했어요. 자, 오, 오 부위 효과 보고 있어요, 이제. 그죠? 대시 기력 소비 감소 이십 퍼센트. 자, 아직 투구를 못 얻었고, 몸통도 못 얻었어요. 요 두 가지만 얻으면 칠 세트 됩니다. 자, 일단 이 번에 또 저장. 다시 일 번을 불러온다. 다시 수행장에 들어간다. 하, 머리하고 상의만 나오면 되는데. 자, 더 빠르고, 뭐야 이거 왜 사슬 나왔냐? 이거 목검 이 도야. 사슬 나. 다시 독 바르고, 밑에 깔고, 쿠나이 던지고 기다립니다. 밑에 가서 때립니다. 잔신 쓰고 또 때리고, 오케이, 잡고 때리고, 이때 쿠나이 던지고, 왜? 기력 차라고. 밑에 깔고, 밑에 깔고, 또 강냉이 털고, 또 밑에 깔고, 또 강냉이 털고, 끝. 쉽죠? 아싸! 투구 나왔습니다. 이제 상의만 남았어요.
立ち止まってる暇はないぞ。
자, 이제 한 부위 남았어요.
時 は待ってはくれぬ。
다 돼갑니다. 포기하면 안 됩니다. 게임이 엄청 쉬워져요. 다 풀셋 얻은 다음엔. 무기는 사십에서 사십사 정도 나옴. 오케이. 자, 다시 장비, 세모, 전투준비 이 번 불러오고, 머리에 이가를 끼우고 잠그고, 이 번에 가슴이 없죠. 가슴만 얻으면 됩니다. 이제. 음, 이제 가슴만 얻으면 돼요. 다시 장비에서 일 번을 이 번에 저장을 하고 일 번을 불러온다. 다시 수행장 닌자의 길에 상의 얻을 때까지 합니다.
포기하지 맙시다. 자, 똑 바르고 밑에 깔고. 또 이도냐? 왜 이러냐 이거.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왜 자꾸 이도를 깨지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자, 자, 가까이 갑니다. 맹맹이 털어주고, 단신 쓰고 또 털어주고, 단신 쓰고 또 털어주고, 단신 쓰고 또 털고, 단신 쓰고 또 털고. 제발 상의. 오예! 끝났습니다.
立ち止まってる暇はない。
끝났습니다.
時は待ってはくれぬ。
물론 뭐 보라색 다 맞추면 좋긴 좋은데, 네, 필요 없어요. 이게 이가셋은 어차피 세트 옷만, 세트 옷발 받으면 버프가 <clears throat> 세기 때문에 맞지만 않으면 돼요. 근데 맞으면 이제 죽어요. 이가셋이 엄청 방어력이 낮아서 맞으면 웬만하면 죽습니다. 그래서 맞지 않는 쪽으로 해야 돼요. 자, 이때까지 입었던 옷을 벗고 이 번을 불러옵니다. 자, 됐어요. 풀셋 됐죠. 자, 효과 보세요. 인술 술법력이 비례해 데미지 증가. 쿠나이가 엄청 세집니다. 인술 술법력도 올라가고요. 스쿠모 사용 종료 시 인술 회복이 되고, 인술템. 음. 일단 메인 무기가 이거 사슬낫이 세야 돼요. 지금 나온 템 중에 레벨이 제일 높네요. 음, 요거, 요걸 제대로 얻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나머지는 아까 다 팔았고, 이것도 지금 솔직히 필요 없는 거예요. 이제 팔아버릴 거예요. 자, 이제 미션 진행합시다. 자, 됐고, 아이템에서 쓸데없는 거 다 팔렸네. 오케이. 황금 이것도 집어넣읍시다. 이것도 집어넣고, 이제 필요 없어요. 음, 얘도 필요 없고, 얘도 필요 없고. 음. 오케이. 징호, 홈, 훔, 인공, 그 다음에 약발. 오케이. 소지품. 자, 몇 개 없죠? 소지품.
제조법사는 대장간에 넘겨주고
いらっしゃい。
됐고, 레벨업 할 수 있나? 레벨업 할 수 있네. 인내 찍어주고 스킬 가서 인술 찍어줍니다. 찍고 싶은 건 많은데 찍을 포인트가 없어요. 이것도 찍고 싶은데 찍으면 안 돼요. 포인트가 없어서. 첩자술법 찍어줍니다. 소통연구, 고양이 걷기 술법, 다시 신사, 술법 준비, 인술. 자, 두 개 찍은 이유가 요 포인트 적은 거 찍으려고 요거 치우고 포인트 적은 거 찍어주고 요것도 포인트 적은 거 찍어주고 쿠나이를 많이 던져야 되니까 쿠나이, 다음 난사 쿠나이, 다음 수리검. 자, 술법 준비 가서 요 소화구 자리에 수리검. 자, 그러면 이제 쿠나이, 난사 쿠나이, 수리검 세 가지 열네 개 됐네요. 여기는 지돈불 넣어야 되는데 아직 지돈불을, 아, 중전 가야 되네. 중전 갑시다. 수행장 중전, 음양의 길 중전.